일.
내가 이곳에 서 있을게.
Orb.
아, 그놈의 로우가 먼저 진짜 사람을 더럽게 만드네.
Time spiral. Three, two, one.
Post. One.
이동 잘하시고.
멀리서 오는 것만 보고.
오늘 정신골 있어요.
Time spiral.
귀에다 깔아주시고 가능하면.
Orb.
Three, two, one.
Post.
네.
One. Two.
이것저것 쓰시고. 피어리 보시고.
Orb.
Three, two, one.
세 개.
One. Two. Three.
팀님 물어보니까 술 마시고 하신가 보다. 그러면?
Knock.
아닌가?
Five, four, three, two, one.
음주하고 하신. 이거 살라다르 때려요.
발 왼쪽.
Orb.
왼쪽.
살라다르 때려도 될 거예요.
Frontal.
밖에
대기.
옆에 잘 확인해.
한번
써주시고.
자기 위치 잘 가세요.
Intermission.
가자마자 딜할 준비하지 말고 주부터 잡아. 똑바로 줘, 똑바로.
맞아요. 주부터 잡으면 되라. 근데 주주부터 잡지 않아요.
똑바로 뭔 딜을 하려고.
난 내가 차단부터 하면 전멸해가지고 쫄려가지고 주주부터 잡아. 마인드가 달라요 그냥. 저 뒷달 치는 사람들은 우리랑 마인드가 달라.
하단.
Orb.
바닥은 깔립니다. 바닥은 다 살짝 해주시고. 아, 한 명 더 왔다. 별로 가면 되고, 제가 도발할게요, 일단. 살라다르 치면 될 것 같아요.
Time spiral.
Orb.
도발해놨고.
떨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살라다르 치면 돼, 살라다르. 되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밀 수 있는데. 된 대로 해봐요.
Frontal.
안으로
뛰어들어가요.
좌우 보시고. 관문 타시고.
한번.
Orb.
관문 타고도 좌우. 칠십육이면 잡힐 수도 있겠다. 힐거리 보세요. 너무 멀리 가면 힐거리 안 나와요.
Bloodlust.
힐이 왜 안 들어오지가 아니고 내가 잘못 서 있구나라 생각하세요. 힐타임 육 초. 보스 밀어봐요.
팔, 구.
이거 밀릴 것 같아. 밀어봐. 끝까지 밀어봐. 안 빠져도 되거든요. 안 걸, 안 써, 이거.
데미지 안 들어올 거예요.
도발해 주시고.
도발했어요.
여기 지우세요.
칠십삼 퍼센트가 약간 커진 것 같아.
A O E.
댕강 큰 거.
Orb.
일, 이,
하나.
Orb.
대기, 오,
Images.
일, 대기, 오.
Frontal. Orb.
Images.
아, 이게 조드다.
Frontal.
위치 확인. 별동굴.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돼요. 별동굴 위치 확인. 안 죽어요, 이거.
A O E.
나가야 돼.
Time spiral.
죽었네. 나가지 말걸. 아! 뭐야, 이게.